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KF21 엔진 팔십 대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납품, 블록 일일까 블록 이일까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언론에도 다 보도는 됐지만 KF21 이십 대를 추가 생산한다 이렇게 알려져 가지고 불과 일 년 사이에 사십 대를 생산한다, 아니다 이십 대만 하자, 그러다가 또 이십 대를 추가한다, 사십 대 하자, 이런 걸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일단 외신들은 한화가 KF21용 엔진 팔십 대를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조달청에 납품하기로 했다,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KF21 사십 대가 공군의 전력화가 되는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케이에프엑스 계획에 따라 가지고 블록 일 생산 일정에 맞춰서 생산하는 것인데 중간에 여러 변수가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본 채널에서도 몇 달 전인가 KF21은 블록 일, 이가 없어졌다, 그냥 전부 블록 이로다 백이십 대를 생산한다, 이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구체적인 사항은 국가 기밀에 속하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발표는 하지 않습니다. 구독자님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블록 일은 공대공 임무만 할 수 있는 전투기다. 즉 공대지 임무는 할 수가 없다. 이 정도는 다 아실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블록 일, 블록 이를 없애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블록 일, 이를 나눈 이유 중에 하나가 국내에서 개발하는 에이사 레이더의 개발 속도가 공대지 미사일의 장착과 통합을 따라갈 수가 없어서 그렇다, 그런 말이 돌았었죠. 그런데 의외로 국내 업체들의 에이사 레이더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 겁니다. 그리고 그 성능도 굉장히 우수한 게 여러 차례 시험을 통해서 확인이 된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변수가 생긴 겁니다. 바로 인도네시아가 발을 뺀다. 이렇게 되니까 공동개발국이 필요한 한국은 아랍에미레이트와 함께 개발을 하는 걸로 해서 아랍에미레이트가 요구하는 오 세대 전투기로 바로 가는 걸로 계획을 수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블록 일, 이 이거 다 없애고 바로 블록 이로 간 다음에 KF21 이엑스 이 기종들을 사 점 칠오 세대로 바로 개발을 하고 최종적으로 오 점 오 세대까지 개발한다, 이런 계획이 쓴 겁니다. 그러니까 블록 쓰리의 오 세대 전투기 계획이 사라진 거죠. 그런데 시간상 바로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여건이 안 되니까 사 점 칠오 세대라는 말을 만든 겁니다. 내부 무장창 같은 거를 완성시키고 오 세대 전투기가 해야 될 임무를 할 수 있는 직전까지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순수 국산 엔진을 개발해서 에프 사일사 엔진보다 성능이 더 나오고 추력이 더 높게 한다고 합니다. 그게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자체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영국을 끌어들이는 게 좋다, 이런 말이 최근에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영국을 끌어들여서 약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순수 국산 엔진이 개발이 되면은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자신있게 개발할 수가 있게 되는 단계로 접어드는 겁니다. 오 세대 전투기도 아니고 육 세대 전투기도 아니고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라고 개발 계획을 잡고 개발이 되게 되면은 육 세대 전투기를 도입하지 않은 나라들, 도입을 못하는 나라들을 향해서 오 세대 전투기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게 되면은 상당한 수량이 팔리고 한국도 전력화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니까 독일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가 사용하는 타우러스를 케이에프 이십일에 독일이 돈을 내서 통합을 해주겠다, 이런 제안을 했는데, 공군도 에프 십오 케이가 지금 성능 개량에 들어가서 전력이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양산되는 케이에프 이십일 사십 대가 타우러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전력이 메꿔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거를 독일이 살살 긁어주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사 점 칠오 세대와 오 점 오 세대에 장착될 공대지 미사일을 납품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만 생산할 거다, 이렇게 계획을 수정했다가 또 이십 대를 추가한다, 갑자기 계획을 수정하고 하는 이유가 이런 내용 때문에 그렇다고 업계에서는 수근수근 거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 생산분부터 공대지 능력이 부여되면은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